한 번만 생각하세요. 지금 내가 할 게 뭐지? 오늘 내가 해야, 해야 될 게 뭐지? 내일 내가 할 게 뭐지? 한 달 뒤에 내가 이룰 게 뭐지? 일 년 뒤에 내가 무엇을 만들어야 될 거지? 원래는? 그러면 오 년 뒤에 내가 뭐, 어떤 모습이 돼 있어야 되지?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오랜만입니다.
예.
<laughs>
자, 오늘은 어, 선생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어, 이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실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.
네.
지금 날씨가 그래요.
음, 날씨가.
뭘 해도 힘이 안 나요.
음,
근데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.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일을 해야 하는데, 직장인들이 아닌 뭐 주부를 하시던가 혹은 뭐 사업을 운영하신다던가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특히 너무 더운 이 시점에 뭘 해도 의욕이 생기진 않을 땐 어떻게 내 스스로를 좀 다잡아야 할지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세요.
네. 음, 음. 단순히 의욕이 나지 않는다.
뭐든.
그러면은 다행이에요.
아, 그래요?
단순히 뭐 하고 싶지 않아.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. 단순히 그 생각만 한다면 다행이에요.
네.
안 하면 되니까. 누가 하라고 시켰나?
음.
의욕이 없으면 쉬면 돼요. 근데 중요한 건 대다수의 사람들이 의욕이 없다.
네.
근데 여기서는
네.
뭐 하고 싶어, 뭐 하고 싶어, 하고 싶으면 더럽게 많아.
그렇죠.
어, 돈은 벌어야 돼. 또는 난 직장에서 승진해야 돼.
네.
또 애들은 어떻게 시켜야 돼. 어떻게 가르치고, 또 난 어떤 모습에서 난 어떤 모습 날 만들어야 돼. 이런 욕심은 더럽게 많이 갖고 있다니까. 그런데 의욕이 없대.
네. 다 싫어. <laughs>
이렇게 되면 우울증 걸려요.
아, 그게 지.
뭔가 하고 싶은 거가 더럽게 많은데 정작 의욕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.
네.
그러면 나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가 우울증 같은 거에 빠지면서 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구나, 이런 자괴감에 빠지게 돼요.
음,
이러면은 답 있나? 병원 가야지.
음,
근데 병원 간다고 답 있나? 내가 나를 만든 건데. 내가 스스로 나를 무기력하게, 문어처럼 무기력하게 그냥 흐느적거리게 만든 건데. 덥다 해서 의욕이 떨어진다. 이거는 다 진짜 변명. 춥다 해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웅크리고 있는다. 다 변명. 실현당해서 진짜 의욕이 떨어진다. 다 변명. 내 몸이 아프니까 지금은 아무것도 못해. 의욕 떨어진다. 다 변명. 의욕이 떨어진다는 건 다 변명이에요. 쉽게 말하면. 자, 의욕이 떨어진다는 건 한 가지죠. 내 머리에서, 내 가슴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. 사람은 뇌가 조종한다고 해요.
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고 또 요것도 하고 싶어지게끔. 이게 의욕인데, 하자!
네.
하자! 하자! 이게 의욕인데 문제는 내 몸이 말을 안 듣는 병이죠.
네.
마음만 있으면 뭐해, 생각만 있으면 뭐해, 내 몸이 그것을 실현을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의욕이 떨어져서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죠. 자, 일단 정답을 드릴게요.
네.
난 이게 맞다고 봐요. 사람은 내가 의욕이 없다는 거는 자기가 느끼겠죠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겠죠. 의욕이 없으면 의욕은 자연스럽게 아, 이렇게 하고 싶고 이렇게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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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자 해갖고 하는 거예요. 근데 그렇다고 힘나나? 내 머리가 안 따르고 생각이 안 따르고 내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하기 싫어지는 그 의욕이 떨어질 때는 한 번만 생각하세요. 지금 내가 할 게 뭐지? 오늘 내가 해야, 해야 될 게 뭐지? 내일 내가 할 게 뭐지? 한 달 뒤에 내가 이룰 게 뭐지? 일 년 뒤에 내가 무엇을 만들어야 될 거지? 원래는? 그러면 오 년 뒤에 내가 뭐 어떤 모습이 돼 있어야 되지? 이것만 생각해봐. 사람들 누구나 지금 현재는 위기소침하게 의욕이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원래 생각했던 자신들의 각본은 있어요. 자기의 각본이 있단 말이에요. 원래는.
계획은 다 있죠. 네.
그럼 원래 있었지.
네.
그거 한 번만 떠올리란 얘기야. 그리고 의욕이 없어도 하기 싫어도 그 각본 위에서 내 몸을 움직이세요.
주인공, 주인공이 되는 거죠.
억지로. 내 몸이잖아.
네.
뇌도 내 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뇌는 내 세포 자체가 내 몸 안에 있는 거잖아. 그치? 쪽팔리지 않아? 내 몸뚱아리 안에 있는 이 조그만 뇌가 시킨 대로만 움직여서 뇌가 의욕이 떨어진다. 야, 너 아무것도 하지 마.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. 아, 귀찮아. 짜증나. 아, 몰라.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다 싫고 아무 데도 어, 아무도 없는 데로 떠나고 싶어. 이게 의욕이 없는 거거든. 근데 이거 누가 시켰어? 근데 조그만 내가 시킨 거야. 왜 걔가 시킨 대로만 움직여야 되는데 걔가 시킨 대로 움직이면 좋아. 내가 시키고 내 몸도 따라가면 좋아. 근데 내가 시키지 않는다 해갖고 정체돼 있을 거야? 병신처럼. 그때는 내가 원래 갖고 있었던 그 각본대로 내 몸을 먼저 움직이란 얘기야. 억지로. 억지로. 내 몸이 움직이면, 억지로라도 움직이면 뇌도 다시 기운 냅니다.
음, 음.
그래 그래 아 이거였지? 어 얘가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, 내가 하지 말랬는데, 그래서 내가 기운 빠지게 해놨는데 얘는 억지로 막 움직이고 이걸 하네? 아 십팔 알았어 따라하자. 아 그렇게 그래 이게 맞지. 이렇게 따라가거든요. 뇌가 움직이지 않고 의욕이 떨어졌을 때 내 몸부터 먼저 움직여서 행하면 뇌도 따라간다. 결국 따라가요. 내 마음도 따라간다는 거야. 아 이거였어. 이 생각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머리가 안 따르고 마음이 안 따르고, 그래서 의욕이 떨어질 때는 억지로 움직이세요. 억지로 하세요. 억지로 할 것들을 행동으로 하세요.
단, 네, 단 목표를 생각하시고.
그것이 그렇지.
네.
원래 각본에 있었던 내일의 목표, 한 달 뒤의 목표, 일 년 뒤의 목표, 그거 한 번만 생각해 보면 내 몸이 안 움직일 수가 없어.
그렇죠. 네.
먼저 내 생각했었던 과거의 목표를 생각하고, 머리가 안 따르고 의욕이 안 있을 때는 몸부터 행하라. 그러면 뇌도 따라올 것이고 의욕이 다시금 생길 거다.
음. 자, 오늘 의욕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봤는데 현실적으로 진짜 선생님이 뚜까 때려주셨거든요.
네.
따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저도 오늘 또 역시 선생님께 많이 배우고요.
<laughs> 네.
앞으로의 제 십 년 후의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피디가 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